안녕하세요. 에듀윌 윤성원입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마음만은 따뜻한 합격생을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오늘은 합격생을 모시고 우리가 꼭 가고 싶어하는 공공기관 어떻게 갈 수 있는지 생생한 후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보네요.
네, 안녕하십니까.
그죠? 예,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2022년 하반기 서울교통공사 사무직에 최종 합격한 올해 42살 합격생입니다.
우리 수강생이 합격한 서울교통공사는 많은 학생들이 가고 싶어하는 워너비 회사죠. 사실 자소서보다는 NCS 시험이랑 면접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제 그 합격의 비밀을 알려줘야 될 것 같아요. NCS 시험 어떻게 준비하셨어요?
통합 기본서를 기본으로 해서 많은 문제 유형을 풀어보고자 노력했습니다. 처음 시작했을 때 두 달간은 하루에 16시간 정도 NCS에만 투자를 해서 많은 문제 유형을 배운 다음에 빠른 문제풀이 유형을 빨리빨리 풀이 방법을 익히려고 많은 시간을 투자했고 성적이 금세 향상될 수 있었습니다.
사실 이런 모듈형 시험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이번 학원 수업을 들으면서 되게 도움이 됐던 포인트가 있을 것 같아요. 어떤 부분이 도움이 됐을까요?
같은 문제집을 풀어서 해설을 보더라도 정석적인 문제풀이만 있기 때문에 사실 큰 도움이 되지 않을 때가 많은데, 학원에서는 그래도 이런 문제풀이하고는 다르게 조금 빨리 접근해서 빨리 풀 수 있는 방법을 조금 많은 요령을 알 수 있게 해줘서 그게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그 부분을 어떤 교수님이 그런 비법을 알려줬어요?
네, 박지훈 교수님 수리 수업에서 많이 배웠습니다.
잘 들으셨죠? <laughs> 박지훈 교수님 수리 수업에서 이런 부분들을 많이 들었다라고 합니다. 이제 서교공이라고 하는 기업 자체는 서류가 적구로 진행이 되고 그 다음에 시험이 굉장히 중요하다 보니까 자소서를 조금 대충 써도 된다라고 마인드를 가지게 되는데 이게 또 면접장에서는 활용이 되잖아요. 그죠? 그래갖고 어떤 식으로 자소서를 쓰려고 노력하셨어요?
만약에 필기를 합격해서 면접을 갔을 경우에 이 기반으로 만약에 질문하신다면 거기에는 망설임 없이 대답을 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직무기술서상의 키워드를 좀 중점적으로 기재해서 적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서울교통공사의 사무직 같은 경우는 지하철역에서의 업무이기 때문에 고객 서비스라든지 응대에 잘할 수 있다는 그런 강점을 좀 중점적으로 기재했습니다.
한 달 전에 봤을 때 이런 모습이 아니었는데 아직 회사도 안 나갔는데 서교공 직원 같은 느낌이 드는데 <laughs> 자, 어쨌든 관련해서 자소서를 그렇게 적었다고 하는데 가장 이제 궁금한 부분은 사실은 면접일 것 같아요. 어떤 식으로 준비했는지 좀 구체적인 내용을 좀 알려주세요.
일단 제가 지원하는 회사에 대해서 많이 알고자 노력을 했고, 알기 위해서 홈페이지에 있는 업무 내규나 사무직과 관련된 업무 내규는 전부 다 읽어보았고, 회사의 ESG 경영이나 관련한 부분 내용, 기사 내용과 그런 부분으로 해서 이런 것을 활용해서 어떤 제시문이 나올 수가 있겠구나, 그런 좀 주제들을 몇 가지 좀 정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발표 시간에 맞춰서 발표하는 그런 방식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인성 면접은 그러면은 어떤 식으로 좀 준비를 하셨었어요?
1분 자기소개는 더듬지 않기 위해서 좀 외워서 준비를 했는데 갈등 상황이라든지 보통의 많은 인성면접에서 물어보는 주제들을 키워드 형식으로 이런 질문이 나왔을 때는 무슨 키워드로 파생해서 대답을 해야겠다 그런 식으로 좀 계속 말로 반복하면서 연습을 했었습니다.
지금 현재 지원자 같은 경우에는 저랑 이제 같이 면접에 대해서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주제를 이런 게 나올 것 같다라는 몇 가지 아이템들을 유추하고 그 다음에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조금 정리하는 시간들이 있었고, 그죠? 인성 면접의 과정에서는 제가 외우는 거는 별로 좋지 않다. 그래서 대화하듯이 얘기하기 위해서 스크립트를 못 짜게 했어요. 저랑 여러 부분에서 이렇게 같이 고민을 하고 얘기를 해보면서 제일 도움이 됐던 건 뭔 것 같아요?
답변의 방향성을 너무 과하거나 너무 모자라지 않게 적정하게 면접관님들에게 매력적으로 어필할 수 있는 그런 답변의 방향성을 제시해줬던 게 도움이 가장 많이 됐어요.
본인이 면접장에서 답변을 하면서도 아, 요 정도면은 내가 잘했다.
네, 괜찮겠구나. 네, <laughs> 맞아요.
<laughs> 예, 그런 정도의 답변의 과함. 제가 그런 과한 걸 되게 싫어하거든요. 근데 너무 과했잖아요, 그죠? <laughs> 그래서 많이 덜어내는 작업들이 조금 있긴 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학원 수강생들, 6개월 전에 합격생분과 똑같은 고민을 하는 서교공을 지원하고자 하는 많은 어떻게 보면 예비 취준생들에게 좀 할 수 있던 조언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라고 좀 물어보고 싶어요.
보통은 공부 방법이나 아니면 현재 공부하는 상황의 나이 때문에 고민하는 수험생들도 많을 텐데 정말 공기업 같은 경우는 블라인드 채용이기 때문에 나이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합격했으니까요. <laughs> 그리고 이게 대각선으로 이렇게 향상되는 게 아니라 계단식으로 어느 순간 이렇게 확 성적이 올라 있는 거를 느꼈어요, 저는. 그래서 잠시 동안 한번 온 집중해서 그런 성적을 향상시키는 기쁨도 맛보면 아마 수험 시간을 단축하는데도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건강관리 특히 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루에 한 16시간, 18시간까지 NCS 공부를 했었는데 그때 좀 무리를 해서 건강이 좀 안 좋아져서 한동안 고생을 좀 했거든요. 그래서 밤샘이라든지 식사 거르는 건 절대 하시지 마시고 체력 관리 잘 하시면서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한테 하고 싶은 얘기.
정말 더 좋게 평가도 해주셨고 정말 빠른 시기에 저희 수험 생활을 마칠 수 있게 도움을 주셔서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와닿지 않아.
네. <laughs>
<laughs> 어쨌든 오늘 지금 이 순간만큼은 마음이 가장 따뜻한 어떻게 보면 저희 수강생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래서 서울교통공사에 합격하신 합격생분을 모시고 얘기를 들어봤는데 에듀윌뿐만 아니라 공공기관을 준비하는 모든 예비 취준생들에게 도움이 되기를 기대하면서 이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인사할까요? 준비됐어요?
네.
에듀윌은 합격이다.
합격이다.
에듀윌 합격 패스. 에듀윌.